영어 공부하는 사람을 위하여 경례 열 공! Hi guys, I'm Jake. 오늘 제가 준비한 표현은 엘리베이터 관련 영어 표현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Here we go. 오늘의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엘리베이터 타실 건가요? 이때 쓸 수 있는 표현 Are you coming in the elevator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Are you coming in the elevator? 로 표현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몇 층 가세요? What floor are you going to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What floor are you going to? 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칠 층 좀 눌러주세요. Can you hit seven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Can you hit seven? 로 표현이 가능하고요. 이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건가요? 아니면 내려가는 건가요? 이때 쓸 수 있는 표현 Are you going up? 또는 Are you going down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Are you going up? 또는 Are you going down? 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문 좀 잡아주시겠어요? 라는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쓸 수 있는 표현 Can you hold the door? 자, 다시 한번 Can you hold the door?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조금만 가주실래요? Can you step aside? 그 다음에 뒤로 좀 가주실래요? Can you move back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Can you step aside? 또는 Can you move back? 로 표현이 가능하고요. 오늘의 마지막 표현 On what floor do we have to get off? 몇 층에서 내려야 되나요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On what floor do we have to get off? 몇 층에서 내려야 하나요? 라고 표현까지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엘리베이터 관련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I will see you guys next time. Bye bye.